어, 어, 이거 아니야? 삼천, 삼 점 이. 오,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이거. 찾았다. 헐, 이게 뭐야? 개 귀엽다. 이게 뭐야? 이사공팔공사공칠.
이해되셨나요? 우리의 이야기 즐거우셨나요?
아, 이거 혹시 창팝 처음 한 날인가요?
우리의 무대는 재밌으셨나요? 우리의 노래가 다행이로군요.
오, 어떡해.
우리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니 나도 즐겁네요.
<laughs> 감동적이야.
팔로우와 구독 이건 공짜네요. Click that 노력한 그대에게 Follow you 너를 따라가.
어.
Subscribe 구독과 기부 Like this 좋아요는 기본 Little cheese and candy 구경에는 필요해 군것질이 To you a little gift 우리가 줄 수 있는 작은 선물.
어떡해.
너무 즐겁네요. 이 편, 삼 편, 사 편 계속 들리네요. 오 편 개사인디 엄선작을 넘어 이젠 테마까지 모두 즐겼네요. 정말 축하해요. 이젠 이별인가 슬퍼하지 마요. 우리의 관계는 기간제니까요. Click that 노력한 그대에게 Follow you 너를 따라가. Subscribe 구독권 기부 Like this 좋아요는 기본 Little cheese and candy 구경에는 필요해 군것질이 To you a little gift 우리가 줄 수 있는 작은 선물.
나다.
우리는 응원할게. 대신 너는 우리를 추억해줘. 숨어서 축하할게. 대신 우리도 널 잊지 않을 테니.
작은 선물. 고마워, 고마워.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어도 시간은 점점 가속해. 이건 우리를 완벽히 이해해준 너에게 우리가 수여하는 졸업장. 앞으로 너의 앞 날은 행복만이 가득하길.
Click that 노력한 그대에게 Follow you 너를 따라가.
Subscribe 구독은 기본 Like this 좋아요는 기본 Little cheese and candy 구경에는 필요해 군것질이 To you a little gift 우리가 줄 수 있는 작은 선물. 헤어질 땐 눈물 흘리지 말자. 다시 만날 그날의 못난 얼굴 대신 웃자.
우리가 주는 작은 선물.
눈물이 나오더라도 뒤돌아보지 말자.
작은 선물.
눈물은 흘러도 아픔은 지나가니까. 훈련이 목표에 도달한 너에게 주는 우리의 졸업식 빛나는 네가 되길.
고마워.
모모가 나한테 큰 선물이야.
고마워. 울리지 마. 고마워. 어, 너무.
딱 보기 물복됐네. 아 끔찍해라 이선조.
<laughs> 일곱 시간 동안 주차인데 아직도 죽을래? 원래 물복 아니야. <laughs> 아니, 창팝 처음에 시작한 게 팔월 사일이야? 우리 같이 시작했네? <laughs> 나도 팔월 사일에 방송 시작했는데 <laughs> 우리 같이 시작했네? <laughs> 동기야. 우리 동기야. <laughs> 음, 진짜 너무 감동적이다. 고마워. <laughs> 데뷔날이 전날이냐고요? 네, 전날이에요. 이십사 년 팔월 사일이지롱. 우리, 우리 같이 데뷔했잖, 데뷔했잖아. <laughs>
창팝 십 년 더 할 거니깐 목사님도 십 년 더 해주세요.
그래! 십 년 더 안 하기만 해봐. <laughs> 십 년 더 안 하기만 해봐. 근데 너무 슬프다. <laughs> 너무 슬프다. 나 근데 졸업 안 해. <laughs> 나 근데 졸업 안 할 건데? 졸업, 졸업장 주지 마. 졸업장은 졸업할 때 줘. 응. 졸업장 <laughs> 학교 졸업. <laughs>
진짜 졸업인지 아닌지 알아보기.
난, 나 텐님 만치는 고마워. 링크 제일 줬네. 개웃겨. 뭔 링크지 이거? 졸업식이네. <laughs> 졸업식 링크네. <laughs> 실수했대요. <laughs> 실수했대요. <laughs> 졸업 두 번 시키네. 안 된다. 나 중학교까지 졸업해버린다. 안 된다. <laughs>
앙앙앙.
미친 거야? 아유, 나를 스타킹 구멍 벌치지 마, 마마. 감사합니다. 개 짜증나. 아, 제목 검색해야 돼. 뇌절 얼마나 더, 어? 뇌절, 응? 얼마나 더 할 건데. 십 년 더? <laughs> 잉잉잉 앙앙앙 아니라고. <laughs> 이게 뭐야? 벌써 걔 미친 기운이 뿜뿜 하는데요. 고마워. <laughs> 대체 뭘 만드는 거야?
길에 빠지고 창섭은 외롭다네. 그놈의 기견제 건물 타요. 야 투명하다 투명해. 탈출각 재지마 뭐 들고만 가령해. 아 누가 있는 언제까지 이어질까 종알되면 꼭 이렇게 다 배우란 말이야.
십 년 더, 십 년 더 이제 이거 안 보고 십 년 할게, 십 년 할게, 십 년 할게. 내들이 보고 나 보고 살숙이 말고 나눈다 해도. <laughs> 아 진짜 저 키네시스 넣지 마. <laughs> 아, 내, 내 첫사랑 제발.
지난 십 년간 해온 게 이 짓거리. 근데 십 년간 맞아온 건 바로 니들 얘기. 어쭈지 좀 연설만을 주셨나봐. 신창석과 그분과 쌀순이. 한 해가 지나면 반은 나가 떨어질까. 두 해가 지나면 반에 반에 반도 겹슬려 놓으면 한 자리 쓰겠지만 막타는 내가 먹어줄게. 더 펴봐. 대체 넉 달 만에 무슨 게임을 작살내겠다고 낑낑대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든지 어떻든지 일단 이거는 처먹고 생각해.
<laughs> 그제 영상 진짜 개잘 만든다.
그래 알고 있어 니들이 왜 지치는지. 하나둘 떠나는 뒷모습 보는 그 기분 참 잘하니까 말이야. 으 남을 새낀 소리 질러.
<laughs> 자요. 자요, 자.
플러스 일.
자기야, 마마. <laughs> 이게 뭐야? 복숭아죽도 넣어줘. 리복, 리복죠? <laughs> 안다 해도 우리가 노년이 돼도 십 년 할게. 삶은 대요양을 해도 십 년 할게. 내들을 보고 나 보고 십 년 할게. 우리 십 년 더 한다. 팔 년이야. 칠, 육, 구, 사, 삼, 이, 일. <laughs> 아니 이거 직접 한 거야 혹시? <laughs> 죄송한데 혹시 직접 하신 거임 이거? <laughs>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네. 아, 이렇게 미친 것 같아요. <laughs> 아 눈물 쏙 돌아간다.